다이어트 콜라나 제로칼로리 음료를 즐겨 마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연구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다이어트 콜라 단 두 캔만으로도 여러분의 장내에 좋은 박테리아가 해로운 병원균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어왔던 인공감미료의 진짜 얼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앵글리아 러스킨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 수크랄로스, 아스파탐, 네오탐, 아세설팜칼륨 그리고 사카린 같은 인공감미료가 우리 장 속의 좋은 박테리아를 무서운 병원균으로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어떻게 변화시키냐고요? 인공감미료를 만난 병원균은 장벽에 있다가 장내로 침투하고 바이오필름이라는 생물막을 만들면서 치료를 어렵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염증, 감염, 심지어 패혈증까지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다이어트 음료 단 두 캔 정도의 농도만으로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계속 속아왔을까요? 인공감미료가 제로 칼로리다, 다이어트에 좋다, 당뇨 환자도 안전하다는 마케팅으로 포장되어 왔습니다. 그럼 현실은 어떨까요? 2017년 조사에는 미국 성인의 41.4%가 인공감미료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2020년에는 42.6%로 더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비만율은 어떻게 됐을까요? 인공감미료와 비만율이 같이 증가했어요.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제 과학적 사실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장내 미생물 파괴입니다. 6가지 인공감미료인 사카린, 수크랄로스, 아스파탐, 네오탐, 아드반탐, 아세설팜 칼륨이 모두 장내 세균의 DNA를 손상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두 번째로 조기 사망 위험 증가입니다. 유럽 10개국 45만 명을 20년간 추적한 대규모 연구에서 인공감미료 음료를 매일 2잔 이상 마신 사람들의 사망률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 뇌 건강 악화입니다. 아스파탐을 많이 섭취한 사람들은 우울증 증상이 악화되고 두통이 빈발하며 공간 인지능력이 저하되었습니다. 이것도 놀라운데 하나 더 있어요. 네 번째로 간 손상입니다. 수크랄로스는 동물 실험에서 간의 독성을 일으키는 것으로 밝혀졌어요. 그럼 이제 뭘 먹어야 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연에서 온 건강한 대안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스테비아입니다. 스테비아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 감미료인데요. 대부분의 요리와 음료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나한과입니다. 몽크프룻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스테비아와 비슷하지만 더 자연스러운 단맛을 냅니다. 조금 비싸지만 건강상 이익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죠. 세 번째는 알룰로스입니다. 일부 과일에서 발견되는 천연 화합물로 거의 제로 칼로리이면서도 혈당을 낮추고 복부 지방까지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고 마셔왔던 다이어트 음료가 실제로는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면역 시스템인 장을 파괴하고 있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인공감미료가 함유되어 있는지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기.
둘째, 자연 감미료로 서서히 대체하기. 셋째, 가공식품은 줄이고 자연식품은 늘리기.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인공감미료를 끊기로 결심하셨나요? 자연감미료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설탕 중독과 감미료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다뤄볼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들 행복하세요.